잘하시는데.
뷰티님 잘하죠.
어. 재밌는 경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테테전은 진짜 몰라요, 저. <laughs> 볼 거야.
대충 말하면 되죠. 뭐. 인생 대충대충 살아야
인구수, 인구수 많은 사람이 유리, 유리한 거야.
네. 어스름 탑이고요.
네.
열두 시에 네오 뷰티님입니다. 뷰티님. 그리고 여섯 시 방향에 우리 인투더 클랜의 X님인데 입구를 안 막아요, X님.
근데 원래 테테전에서도 입구를 막나요?
심리전이 일단 가능하잖아요, 입구를 막으면.
음,
입구를 안 막으면은 사도가 비집고 들어올 수 있는 틈이 있으니까. 사도래, 사신.
사신, 사신.
네.
사신은 뛰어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양쪽에 뛰어넘을 수 있는 곳 두 군데, 입구까지 해서 세 군데잖아요.
무슨 말?
한 군데로 더 막아놓으면 두 군데만 수비하면 되잖아요.
아, 그러네요.
안 보여주려면, 심리전을 걸려면. 자, 일단 똑같죠?
가스는 좀 빨라요, 엑스님.
오, 투가스 뷰티님.
아, 투가스시구나.
뷰티님 투가스예요. 요거는 제가 봤을 때 밴시.
음, 먼저 가스를 가져가, 가져가셨나 보네.
밴시 가능. 네.
선가스.
밴시 가능합니다. 형님은 뭐 예상하세요?
저요? 생각 안 해봤어요.
네.
근데 밴시 같아요.
밴시 같아요?
네.
네. 밴시 아니면은 빠른 택료선 정도? 사신까지 찍어주시고요. 군수공장도 바로 올라가네요. 아, 빌드가 아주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선가스라서 그런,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근데 X님이
아, 제가 엊그제 들었는데 테테전에서 사령부 먼저 가져간 사람이 불리하다.
그렇죠.
그 테란 유저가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주도권을 내줄 수밖에 없어요.
네.
수비만 해야 돼서. 어, 그렇죠.
어, 이러면서 엑스님은 반응로.
X님은 반응로. 사신 두 기까지. 사신 두 기에 그럼 화염차 찍은 다음에 해방선이 갈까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고요. 아, 사신 만났어요.
바로 오, 한 개가 아니에요.
컨트롤 싸움.
좀 있으면 친구와요.
네, 친구 와요. 좀 있으면. 화염차까지 찍혔고요. 우주공항까지 올라갑니다. 뷰티님은.
아, 근데 엑스님 왜 이렇게, 아, 아니구나.
네.
아닙니다. 어, 엑스님, 엑스님 트리플이에요.
네, 요거 따먹히고.
엑스님 트리플.
트리플이요?
네. 아, 아까 미네랄 남길래 이렇게 미네랄 남지 했더니 트리플이네요. 이거 어떻게 하죠?
어, 어. 입구도 안 막아서 화염차 난입도 가능합니다.
벙커가 올라가긴 하는데,
화염, 화염차 난입도 가능하기 때문에 일꾼까지 나왔는데 스캔, 와, 시야 확보하려고 스캔을 뿌렸어요.
오. 네, 트리플도 봤고요.
와,
뷰티님 입장에서 트리플 보면 조급할까요? 안심이 될까요?
안심이 되겠죠? 이러면서 뭐가 찍혔나요? 밴시, 역시 밴시가 찍혔고, 이걸 뭘로 막을지 사이클론 뽑을 생각인가요?
아, 벤시군요.
아, 난입했어요.
어, 난입.
역시 입구를 안 막으면 이렇게 됩니다.
아, 게임 끝난 것 같네요.
아, 근데 컨트롤이 이렇게 잡힐 애들은 아니긴 한데, 아, 일꾼 블로킹 좋았어요.
어, 야, 엑스님 진짜 굿.
야, 쓸 수 있었습니다. 일꾼 거의 안 잡혔죠?
어, 이러면 또 엑스님한테 좋은 거 아닌가요? 그 밴시만, 밴시만 어떻게 잘 버티면.
일꾼 한 기 잡힌, 네. 그래서 탱, 아, 바이킹이나 공학연구소나 사이클론이 나와야 되는데
사이클론. 바이, 일단 바이킹 하나 찍혔고.
바이킹이 찍혔는데 이러면서 사령부 따라가고 있는 뷰티님이고요.
아직 모르겠네요.
근데 염차가 난입해서 크게 피해를 줄 수가 있었는데, 네, 엑스님이 잘 막았어요.
예, 생각보다 피해를 많이 못 줬어요.
이렇게 막 이거 하나 맞고 두 개 맞고 세 개 맞고 하다 보면 엑스님이 유리해질 수밖에 없어요. 밴시 봐야 됩니다, 이거. 자, 은폐 업그레이드 됐고요. 자,
아, 스캔을 아껴주는 모습.
네.
아, 스캔이 없나봐요.
삼사령부라서 스캔 이제 많이 생기거든요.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막아야 되는 게 엑스님의 임무입니다.
아, 근데 계속 해병 잘려나가고.
네. 아예 생각을 못했네요.
아, 이거 살 것 같은데요? 밴시?
아, 이렇게 살아나가면 스캔 하나 빠진 거고요, 그냥. 그래서 밴시 두 기까지 오기 때문에 공학연구소 안 올라갔어요.
공학연구소 올라갔나요?
올라갔네요.
아, 방금 완성됐네요, 방금.
터렛이 올라가네요.
아, 이건 잡, 이건 잡아야지.
여기는 잡히고, 네, 이쪽에서 한 기가 더 오죠.
근데 한 기가 더 올 텐데.
앞마, 뒷마당에도 터렛이 있어야 돼요.
야, 아, 아, 지금 짓는데.
스캔이 있어서 바이킹으로 이제 제거 가능하죠. 어?
어, 못 봤나봐요.
반응? 반응?
못 봤다. 바이킹.
탱크 하나 내줘야 될 것 같고, 요것만 잡으면 뭐 그래도,
그냥 잡힐 것 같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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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도 할만한 것 같아요.
아, 또 살아가네.
아, 이거 못 잡아요? 스캔 한번 더 쓰면 되죠 뭐. 아끼지 마. 잡는 게 마음 편하니까.
아끼시는데요?
네, 일단 아끼고.
이러면서 뷰티님은 인프라가 다 늘어났어요. 트리플까지 어느새 완성시켰고요. 와. <laughs>
재밌네요. 어차피 근데 비슷한 것 같아요.
비슷한데 인프라 차이가 병영이 이병영이랑 탱크 하나밖에 없는데 여기는 벌써 삼 병영에 의료선까지 이제 나올 준비가 돼서.
아, 그런가? 또 이게 심리적으로 더 위축이 돼 있는 분이 X님이라
그렇죠.
이게 멘탈 스포츠라 이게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면 이미 진 거죠.
자, 밴시 또 들어옵니다. 이거는 무난하게 잡, 예, 무난하게 잡겠죠?
이건 좀 확실하게 잡았으면 좋겠다. 한 방에. 아, 또 살았어.
뭐야? 스캔 위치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밴시, 밴시 운전을 엄청나게
예.
저 밴시 언니가.
아, 이렇게 당할 게 아닌데 너무 짜증나죠, 이제 X님 입장에서는. 네. 스캔 두 번, 두 방을 뺐어요.
이제 X님도 슬슬 트리플 안 치고.
바로 안 차야죠, 네.
<clears throat> 아, 봐도 모르겠다. 대태전 누가 유리한 거야?
이러면서 이제 뷰티님은 공방업이 동시에 되고요.
네.
공업만 돌아가는 게 X님이에요.
아, 그러네. 이게 업, 업글 자극제 차이도 엄청나고 이게 당분간 X님은 못 나가요.
병영은 많이 늘려주긴 했는데, 그렇죠.
수비만 해야 돼.
어, 밴시. 그냥 스캔 빼러 왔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네요.
스캔만 빼줘도 이득이거든요. 지게 하나 차이기 때문에. 아, 아, 저, 저걸 못 잡아서 바이킹 세 기가.
정말 답답할까요?
아, 지게까지. 이 지게 잡힐 거면 스캔 쓰는 게 낫죠. 아, <laughs> 안타깝네요.
이제 밴시는 안 날라오겠죠?
이러면서 이제는 밴시는 안 뽑겠죠. 네. 이러면서 뭐 거의 최적화 끝났기 때문에 뷰티님은 인구수 차이도 크게 벌어졌고요.
업그레이드 차이도 나고요.
그렇죠.
엎어져야죠, X님은 계속.
지금 단 하나 X님이 좋은 거는 바이킹이 그나마 세 기가 있어서 시야 싸움에 좀 용이하다는 점, 그 점 빼고는 모든 부분이 뷰티님이 앞서갑니다.
어우, 해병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네, 물량 차이가 너무 나죠.
그러면서 군수공장도 하나 더 늘려주시고,
어, 맞춤 나가나요?
자, 이 싸움은 한번 봐야 됩니다.
어, 바이킹이 먼저 때렸어. 좋아.
예. 아, 탱크가, 아, 거기서 내리면 안 되죠.
아! 아케이드, 아케이드. 어어.
최대한 이제 탱크 숫자 유지하면서 해병 좀 잃더라도 시야 싸움으로, 각도 싸움으로 끌고 갔어야 했는데, 탱크를 지금 세 개나 잃어서.
그리고 군수공장, 군수공장도 하나죠.
그렇죠.
아, 이제 하나 올라가고 있는데.
따라가고 있는데,
어, 탱크, 탱크, 탱크.
아, 굉장히 무난하게 밀리겠는데요, 여기서?
이게 업그레이드 차이도 나서 방업 하나가 나서
안타깝습니다. 어? 아, 개발리는데요, 인투더? 각성해야 됩니다.
삼 대 영인가요? 이제?
삼 대 영입니다. 내분들이 상당히 고수분들이 많아서.
우리가 느끼기에 다 에이스야. <laughs>
그렇죠.
아, 사령부 깨지면 지지칠 것 같은데요.
네, 버텨봐야 의미는 없고요. 그러면서 팔가스까지 가져가는 뷰티님이라서
아, 엄청 잘하신다.
너무 자연스럽게 잘하시네요. 근데 트리플이 좀 무리긴 했어요. 엑스님 빌드가.
네네. 그래도 첫 그 견제를 잘 막아서 해볼만 했는데 밴시에 너무 흔들리고 이렇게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네요.
네.
지지.
지지네요. 요새 근데 테란 테테전 밴시 잘 안 나오거든요. 사이클론 때문에.
그러면 밴신 걸 알았으면 사이클론을 먼저 뽑았어야 됐나?
아쉽네요. 그렇죠. 뭐 이런 눈치를 못 챘어요.
<clears throat> 아쉽다.
수고하셨습니다.
호용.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다음 선수는 누군가요?
이가 사 경기가 뽀미네요. 뽀미.
아, 뽀미.
민호야. 맵.
엄청 동안.
민호야. 맵. 민호도 동안이에요? 민호는 근데 어리잖아요. 저보다
너보다 두, 두 살 어릴걸?
두세 살인가 어릴 건데. 네.
어스름탑 안 되는데.
어스름탑, 어스름탑 방금 해서 안 돼. 멍충아.
음, 궤도도 있어.
궤도조선소에.
어, 궤도.
그렇지.
궤도.
제가 궤도를 좋아하더라고. 토스맵인 걸 알아.
궤도 토스맵이에요?
토스맵 아니야?
카운트 시작할까요?
오, 서른여덟 분.
서른여덟 분?
음.
네.
줄었네. 아까 마문이었는데.
네. 재미가 없나봐요, 저희가. 역시 졸리님 있어야 되는데.
졸리랑 설현이가 있어야 돼.
서른형님 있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예, 네오도 지금, 아, 재미없는데? 못하는 대로 내볼까? 뭐 이렇게 고민하는 건가, 혹시. 그럴 수도 있고.
엔트리 수정. 엔트리 하향 수정.
좀 맞춰줄까? <laughs> 아, 인투더 아재들이 좀 맞춰줄까? 하면서. 네.